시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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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트. <laughs> 시프트로 이거 검 들고 우클릭해봐. 야, 신내 빵이라 해라.
야, 나 니들 멈춘 것처럼 보여.
과연.
아, 씨발, 왜 내려오냐고, 스키피오. 아, 개씨발.
아, 뭐야, 병신들. <laughs>
아, 스키피오 꺼져라. 아, 스키피오, 아, 꺼져.
살려줘. 나.
왜 신내 부수러 간다, 신내 부수러 간다, 신내 부수러 간다.
개씹새끼야.
<laughs>
<laughs>
저.
오!
어,
야, 씨.
오, 바빠.
아, 이 새끼, 이거 진짜, 씨발, 스키피오 개새끼야.
<laughs> 뭔데, 이거.
씨발이, 아, 존나 작작해야지. 개새끼가 존나, 씨발년이.
<laughs>
<laughs> 야, 야, 미크 좀 모자이크 해라.
아, 씨발, 나 마음에 안 든다.
이게 맨날 그냥. 자, 얘들아.
로비로 나가라.
해보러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
로비로 나가라며, 씨발.
스키피오 빼놔
여기로 나가, 여기로 나가, 여기로 나가.
어떻게 하란 건데?
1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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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.
뭐야, 지금 장난하는 거야, 뭐야?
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뭐.
네.
자, <laughs>
아, 씨발, 존나, 아니, 씨발, 스키피오, 아, 이 새끼 차단할 거다.
니들 노예들 언제까지야?
이거 딱 1일로, 한 5일로 합시다.
영원이에요.
아, 영원히 하라고. <laughs> 오케이, 영원히.
이거.
야, 그럼 찬스를 하나 줄게. 찬스를 하나 줄게, 바빠가.
뭔데, 찬스 하나 줄이는 거.
이거, 스키피, 너가 리데뷰 2일을 하는 대신 스키피한테 이거 시키게.
어. 뭐라고?
뭐,
스키피한테 이걸 시킬게. 넌 리데뷰 3일을 하고.
뭐라는 거야?
뭔 개소리야.
넌 리데뷰 3일을 하고, 스키피한테 이
<laughs>
어.
사다리 게임을 시작하자고.
아, 씨발.
내가 왜? 내가 왜? 내가 왜?
이거 봐.
<laughs>
근데 안 그래도 3일.
그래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스키피오 너 같이 하자.
야, 스키피어 니가 했잖아, 솔직히.
오케이, 오케이.
니 때문에 죽은 거야, 팥빵.
오케이, 오케이.
야, 근데 미크
내가 왜?
스키피오 나도 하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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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물어볼 게 있다.
사다리 게임 시작. 몇 번 하실 거야, 일단?
시작, 오케이.
미크 물어볼 게 있어.
몇 번 할 거야, 몇 번 할 거야?
미크 물어볼 게 있다고.
아, 일단 시작해.
몇 번?
일단 시작해야지.
자, 10초 줄게, 10.
와, 다 보이네. 잠깐만, 가릴게. 내 손으로 가리고 있다.
피레비 내 노예잖아.
<laughs>
몇 번?
3일 내 노예네.
7번, 7번까지, 7번까지 있어.
또 6번 하게?
아, 1번 간다.
1번.
씨발.
씨발, 저 1위 이제, 저거 1위 이제. 오케이.
<laughs>
1일.
1위 아싸.
야, 미크.
아, 됐다.
미크.
왜?
자, 지금으로부터 24시간 후가 몇 시냐?
어?
24시간 후가, 아, 24시간 아니지.
이거 1일 기준이
아,
야, 잠깐.
뭐냐면 지금부터 1일이라는 거거든?
나,
<laughs>
응.
어. 그럼 24시간 후네.
아니 이 새끼 뭔데 여자고 뭔데야. <laughs>
야, 그럼 피노키오는, 야. 피노키오는 토요일까지 내 노예가.
어.
<laughs>
날 사랑하는 거야, 토요일까지. <laughs>
<laughs> 유튜브 각이다 진짜 이거.
야, 난 뭔데, 여자, 그냥 여자로 바꾸면 되지, 오케이.
아니야, 이거 스키피오가 여자로 바꾸는 거야.
왜?
닌 니데브고.
<laughs>
<laughs>
나 소식 건다.
그거 이건 무효로 합시다 이거 솔직히. 솔직히 이건 애매했어.
아, 뭔 개소리야.
이거 애매했어, 애매했어.
개소리야.
야, 1일은
저 새끼 절대 안 바꿀 거야. 진짜 내가 장담하는 저 새끼 존나 안 바꿀 거야.
오케이, 됐다. 나 스키피오 여장이라 했다.
야, 중성이면 리뎀이랑 같은 취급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어, 잠깐만, 나 바꿔야지.
리뎀이 15일은 뭐야?
이거를 스키피오 사다리 게임에서 여자 나옴. <laughs>
아, 이건 내가 나온 게 아니지, 멍청아.
저기 멍청하밖에 할 말 없어.
닥쳐, 넌 발언권이 없어, 씹새끼야.
인정.
<laughs>